자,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까요? 황규석 선수가?
네, 황규석 선수도 이번 시즌 1승 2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첫 번째 테란 대 테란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뭐 비록 최근에 뭐 코드 A에서 뭐 분위기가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디까지나 동족전이고, 그러니까 동족전 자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그러니까 뭐 테테전의 강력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잖아요.
네.
충분히 전태양 선수를 상대로도 황규석은 자신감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요즘 너무 뜨거운 태양입니다. 전태양 선수 무패를 기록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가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이구.
네, 오전 전승 종족전을 다 넘나들면서 테란, 토스, 저그 뭐 다 때려잡고 있는 전태양 선수거든요.
예.
거의 뭐 압도적입니다, 경기력이.
예, 그러니까 이준 감독 입장으로서는 다행이다. 어휴, 전태양을 네 번째 세트에 꽂아는 게 다행이다.
그럴 수 있죠. 네, 와, 어찌됐든 간에 에결까지는 갈 수 있겠다 이런 지금 희망을 품을 수 있을 정도로 누구를 만나든지 압도적인 경기를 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자, 과연 끝이 나게 될 것인지 아니면 세종과학기지에서 에이스 결정전을 보게 될 것인지 황규석 선수와 전태양 선수의 경기를 프로스트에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LTA는 SK텔레콤.
자, 일단은 MVP의 황규석 선수의 모습이 일단은 11시에 밝아졌고요. 전태양 선수가 7시를 가져갔습니다. 이곳은 프로스트.
예, 오늘 경기 엔트리만 놓고 봤을 때
오늘 예, 말씀하시죠. 예, 예.
권태훈 선수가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도 상대 전적에서 앞서고 있죠. 김도경 선수도 김명식 선수를 상대로 상대 전적 앞서고 있었어요.
네.
서성민, 주성욱은 경기를 한 적이 없지만 서성민 이겼고 4세트 황규석 대 전태양도 황규석이 이기고 있습니다.
그렇죠.
상대 전적이.
병행 시즌까지.
그러니까 예, 엔트리만 놓고 봤을 때 MVP가 모든 그러니까 상대 전적에서 다 앞서고 있어요.
네. 네.
KT 롤스터 선수를 상대로. 예, 그렇다는 건 확실히 2대1 그러니까 세트 스코어만 놓고 봤을 때도 엔트리는 MVP가 잘 짰다.
네.
예, 그 반증이 앞서 나오고 있잖아요.
네.
2대1로.
자, 이 프로리그가 많은 화제를 뿌리고 있는데 그중에 이제 화제 중에 하나가 또 뭐였냐면 이제는 의미가 없어졌습니다만 연맹에서 합류한 팀들의 부진이었는데 오늘은 갑자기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이상한.
예. <laughs>
네,
예전에 이제 황신 올 때 그랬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이상해요. 그러면 이기고 막
날씨가 안 좋았죠.
네,
이랬었는데 오늘
예.
그래서 네, 그 와중에 이제 선가스를 가면서 네, 뭔가 초반부터
마치 예. 와. 자, 오늘 한 끼도 안 드시고 현장 관람하러 오셨는데 KT가 에결까지 가서 이기면 밥 먹는 것보다 배부를 것 같아요. 라고 응원해주고 계신 분입니다.
네,
자, 간절하시죠?
그렇습니다. 네, 일단 오히려 흔들 생각이에요. 오히려 원래 전태양 선수가 많이 흔들었었는데
네.
네.
황규석의 선가스를 가면서 오히려 전태양을 한번 뒤집어 엎어놓겠다 생각을
네.
왜냐면 1점 땄잖아요.
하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양
네.
그게 바로
선수가
네.
예, 말씀하시죠.
견제를 상당히 좋아하는 양 선수예요.
예.
이제 프로스트라는 맵이 그러니까 선가스를 했을 경우에 혹시라도 테크 지향적인 빌드를 짜왔는데 대각선에 걸린다. 이러면 이도저도 아닌 그런 플레이가 될 수 있어서 예, 선가스를 잘 안 하게 되거든요.
One search. 네.
자, 일단은 황규석 선수의 건설 로봇이 한 방에 전태양. 자, 그럼 전태양 선수는 일꾼이 어디로 갈까요?
와, 이거 오늘 되는데요, 일단.
느낌 좋아요. 예, one shot에 사신 빌드인 거 캐치하죠. 예, 그러면 해병이 나와서 사신이 나올 걸 알고 있으니까 정찰을 차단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선가스의 어떤 이점을 바탕으로 테크에 의해 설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군수공장이 벌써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이건 사신 알았고요. 일단 위치도 체크를 했고, 네, 일단은 생각한 대로, 의도한 대로 경기가 풀어 나가지고 있어요.
네. 자, 전태양 선수는 사신을 뽑아내주고 있고요. 사신 거의 나왔습니다. 그리고 건설 로봇이 이제 입구 쪽을 향해 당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사신 출격. 자, 못 들어왔고요.
아, 올라와 보지도 못했어요.
네.
네.
그래도 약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보통 3분 한 5초에서 7초 대 해병 한 개가 나오거든요.
네. 예.
근데 3분 4, 50초 대 들어갔는데 해병이 한 기네? 뭐 물론 반응로나 이런 것들을 예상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잘 안 하는 플레이고 충분히 선가스를 예상해 볼 수 있는 전태양입니다.
네.
네, 그 정도의 촉은 있죠.
그렇습니다.
사령부를 선택해주고 있는 전태양 선수인데요.
오, 이렇게 가까운데 네, 상대방이 흔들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막을 수 있다는 그런 가정이
네. 봤어요?
예.
있나요?
네.
아이고, 이건
건설 로봇이 들어와서 봤어요.
야.
이건 좀 아쉽네요.
예, 들어와주는 플레이도 좋았고 건설 로봇 잡나요?
네.
야, 황규석의 대처.
오, 전태양.
오!
전태양 기어이 캐비스고 잡아냅니다.
예.
와, 매섭습니다.
네, 오히려 밴시인 것을 걸렸잖아요.
네.
이런데도 감행을 할 것인지인데.
이게 그러니까 원래 화염차 드랍도 있고 밴시도 있기 때문에 이걸 안 보여줬어야 되는 건데 일단
예.
예.
보여준 것 자체도 약간 기분이 나쁜데 사신도 들어와서
자, 화염차.
네.
일단은 뭐 황규석 선수도 전태양 선수의 사령부를 봤어요.
네.
네.
여기서 뭐 그렇죠. 뭐 굳이 밤까마귀를 가게 되면 멀티가 늦어지니까 오히려 밴시를 찍긴 찍어야 되는 상황인데 전태양이 그것을 봤다.
이건 이렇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사령부가 본진에 있으니까 앞마당 건설로봇 피해도 없잖아요.
이건 확실해졌어요. 일단
예.
네.
전태양 선수는 이거 그냥 흔들리지 않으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생각이고, 네.
어? 네, 오, 그렇죠. 이것은 잡기 위해서 무조건 찍은 거거든요.
그리고 황규석은 난 이거 진짜 지금 내 사명은 무조건 흔들기다.
네.
네.
초반에 반드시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병력 끌고 내려오기 시작하고 있는 황규석 선수입니다.
네, 오히려 본진의 투가스를 채취를 안 한 황규석 선수이기 때문에 은폐 자체는 할 생각이 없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찌르기를 하면서 멀티를 따라가겠다는 생각. 하지만 전태양은 해병 8기와 화염 1000기가 곧 나옵니다.
네.
그러면서 벙커까지 눈치를 채고,
그렇습니다. 뭐 어찌 됐든 간에 일단 은폐업에 투자하지 않고 걸렸기 때문에 멀티를 따라가주는 선택은 상당히 좋고요.
네.
여기서 그래도 따라가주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피해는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건설로까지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역시 확장을 대놓고 이제 확장은 내려가서 짓고 있는 황규석 선수입니다.
네. 아니면 최대한 이 사령부를 늦게 내려앉히게라도 해야 되거든요.
오, 좋죠. 내려가는 거 좋아요.
자, 내려오는 전태양 선수의
와, 기세가.
예.
컨트롤.
네, 물론 뭐 숫자도 많았지만, 네.
황규석 선수도 내려올 거라는 생각은 안 한 것 같거든요.
네.
전태양 선수가 좀 수비적으로 하겠거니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타이밍 좋게 전태양 선수가 내려가는 모습이었고, 예.
네.
아까 전태양 선수의 사신이 들어가서 이가스
자, 어우, 어우.
자, 미사일 포탑까지 이미 지어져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이킹까지 나오고, 아, 바이킹은 반대군요. <laughs> 네.
밤까마귀를 선택해주고 있는 전태양 선수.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괴롭히려고 노력을 지금 하고 있어요.
예.
네.
네.
제가 생각한 것이 아까 사신이 들어가서 봤잖아요. 그러니까 황규석 선수가 두 번째 가스를 안 가져갔다. 그러면은 은폐가 어차피 안 되니까 미사일 포탑을 안 짓는 것이 맞는데, 예, 거기에 대한 어떤 정찰은 없었나 보네요.
네.
그러면서 밤까마귀를 뽑는 것은
은폐까지 뭐 어느 정도 일단은 걱정을 하고 있는 듯한데 안전하게 가자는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뭐 해병과 화염차가 잡히는 그런 손실은 보긴 했지만 단순히 밴시 한 기만 찍었는데 포탑을 강제시키고 밤까마귀를 뽑게끔 만들었잖아요.
네.
네.
이렇게 되면 황규석 선수가 초반 손실이 있는 것 치고 잘 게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밤까마귀 생산해주고 있고 탱크를 찍어내주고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멀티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았었는데 예, 지금은 충분히 그래도 잘 따라오고 있는 황규석 선수예요.
네. 자, 의료선 찍어주고 있는 전태양 선수.
네, 그리고 오히려 사령부를 하나 더 앞서가는 네, 황규석 선수입니다.
네. 황규석 선수.
오, 과감해요. 밤까마귀와 바이킹이 있는 것을 뻔히 아는데도 들어간다. 저 밴시로 트리플 사령부까지 보게 된다면 어차피 전태양 선수는 당분간 못 나와요. 왜냐하면 자신은 해병과 탱크, 해탱 조합인데 상대방은 기동성이 빠른 화염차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예, 전태양 선수가 나올 수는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주도권을 확실히 황규석이 쥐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메카닉.
자, 멀티 박차수가 조금 빠른 황규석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메카닉으로 일단 늘어지겠다는 생각이고요.
네.
네, 보통 이런 식으로 됐을 때 bionic을, 그러니까 황규석, 전태양 선수는 어쨌거나 그 우주공항에 뭐 반응로라든지 이런 거 기타 부속 건물이 안 달려 있어서 바이킹도 한 개씩 나오고 우주공항도 한 개씩밖에 안 나오잖아요.
예.
이렇게 되면 황규석이 애초에 우주공항에 반응로를 달아놓고 밤까마귀와 두 개의 바이킹을 찍는다. 이러면 제공권도 황규석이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병력을 추가해주고 있는 전태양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스캔이 아직 안 들어왔죠,
네.
네.
이곳은.
자, 오른쪽은 못 봤지만 자, 일단 뭐 대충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싶은데요.
네. 네.
네.
자, 화염차가 한번 들어가 보면서 아래쪽으로.
자, 밀고 예, 나오다가 길이 엇갈렸고
네. 오, 오, 오,
오,
빈틈을
오, 이거 왜?
빈틈을 백.
도둑이야 아닌가요?
예.
아, 못 올라갔습니다.
아.
네.
네.
컨트롤.
이 화염차를 잃게 되면 자신도 잃어버리는 게 너무 많으니까 일단 들어가는 선택까지는 안 했고요.
네. 여유 있는데요, 황규석 컨트롤이.
예, bionic 병력을 기어이 막 기록
네.
본진 의료선.
줄여주고 있어요.
아, 그쪽 말고 11시. 그렇죠.
그런데 까마귀, 밤까마귀, 예,
예, 잘 막았어요. 까마귀가 가면서 부스터 켜서 도망가고, 예, 메카닉인 거 확인했죠.
네.
예.
자, 이런 컨트롤 좋은데요.
오, 네. 그리고 밤까마귀의 에너지를 한번 소비했죠.
네.
자동 포탑 하나 깔았거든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국지방어기를 못 갑니다.
예, 깔은 게 바로 전태양 선수예요.
예, 이렇게 되면 약간 마나를 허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서 돌아서 다시 화염차가
그리고 네.
오, 부지런해요,
내려옵니다.
아, 이거 걸렸네요.
황규석.
많아요, 병력이. 예, 걸렸어요.
예.
딱. 예. 병력이 여기 나와 있는 걸 알기 때문에 한번 돌아가 보려고 했었는데
속도.
여차하면, 예, 모이기 전에 여차하면, 모여야 됩니다.
속도.
전태양 뭉쳐야죠.
해병!
유닛 뭉쳐야 돼요.
네.
예.
네.
만약에 탱크 두 개의 해병 소수 있었으면 황규석이 지옥불 되는 타이밍 한번 덮쳤을 수도 있습니다.
예. 굉장히 바지런합니다, 아주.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양 선수가 일단 이 멀티를 내려앉히겠다는 생각이 더 있기 때문에 타이밍은 좀 이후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일단 서로 이제 이런 불차 흔들기 아니면 전태양 선수는 그 의료선 흔들기 이런 식으로 할 것 같네요.
예. 네. 자, 지옥불 업그레이드 끝났고요. 황규석 선수.
네. 프로스트라는 맵이 너무 넓다 보니까 bionic의 기동성을 살리는 플레이가 정말 전태양 선수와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런 플레이를 황규석이 어떤 식으로 수비를 하고 메카닉의 묵직한 힘으로 전태양을 좀 쓰러뜨리느냐, 그게 포인트인데, 예, 아직까지는 양 선수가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자극제가 안 됐고 방패도 안 들었으니까 경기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건 황규석이 맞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황규석 6시로 경유해서 일꾼 견제 한번 더 할 수 있습니다.
뭐 흔들 카드가 있잖아요.
예.
황규석은 이런 불차처럼 화염차처럼.
네. 해병
네.
아, 자, 무시하고 그냥 바로 6시로.
잡고
그런데 병력이 일찌감치 와서 다리 뻗치고.
이건 안 돼요.
빨라요.
어이구, 예, 그렇죠.
네.
자, 눈치가 진짜 전태양 선수 빨라요.
일단 업그레이드도 빨리 따라가야 될 전태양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와, 쭉쭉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바이킹과 밤까마귀의 양 선수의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전태양은 의료선을 찍어야 돼요. 업그레이드를 아직 안 눌렀다는 좀, 예, 표시인데, 예, 이건 약간 실수일 확률이 높죠.
네, 아예 안 눌렀어요. 네.
예, 무조건 업그레이드 눌러서야 되고, 그러니까 bionic의 메카닉을 앞서 나가려면 무조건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는 우위에 서야 됩니다.
네.
오, 약간
네. 타이밍을 좀 잡아보겠다는 생각인가요?
아, 예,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정명훈 선수가 정우용 선수와의 코드 A 경기에서 저런 식의 경기를 했었어요.
업그레이드를 안 누르고 있죠. 네. 네.
어떤 식이냐면 제공권을 바이킹과 밤까마귀 그리고 밴시로 잡겠다라는 생각인데, 예, 의도된 업그레이드 안 누른 거네요.
네.
예, 일부러 안 눌렀습니다, 저거는.
그러네요. 네. 타이밍을 잡아서 일단 좀 끝내보겠다는 생각이 있네요.
예.
그 경기를 길게 가져가지 않고요.
예.
네, 어차피 황규석 선수는 자신이 무조건 바이킹 숫자에서 앞설 것을 아니까 토르를 굳이 누를 필요가 없거든요.
자. 예.
예, 그것을 좀 생각을 해서 제공권을 잡겠다라는 전태양 선수의 생각.
자, 융합로를 선택해주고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오, 그렇습니다. 전투 순양함까지.
네.
네, 전투 순양함이 좀 빛을 발하기 위해선 일단 그 밴시와 바이킹 밤까마귀로 제공권을 먼저 잡고 나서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맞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크게 원을 그리는데, 자, 이게 눈에 아직 건설 로봇이 들어왔네요.
네.
여튼 지금 길게 갈 생각이 없는 전태양 선수예요.
예.
네.
네.
네, 한 타이밍을 잡아서 완전히 거기서 상대방을 좀 어느 정도 제압을 해내겠다는 생각인데,
쫓아가고 bionic 병력을 마주치고 있는, 자, 적들.
이건 약간 무리예요, 황규석.
자,
본진 앞마당, 앞마당. 오, 기갑병.
네.
바이킹.
자, 공중 폭사.
예. 잘 막았네요.
황규석 선수의 의료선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그 아예 노골적으로 방패업, 와, 안 걸렸죠?
예, 우주공항 위치가
와.
와, 전태양 선수가 얼마나 노골적으로 저 플레이를 준비했냐면 방패업도 누르지 않았습니다.
절묘합니다.
채 방패업도 누르지 않고 그냥 페이크예요.
네.
저 해병 자체가.
그러면서 이제 전투 순양함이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토르가 별로 없는 상대에게 완전히 공중 제압하고 경기 끝내겠다는 생각인데, 와. 자, 한 번 더.
비밀을 철저히 지키고 있어요.
예, 여기서 너무 신낼 게 아니라 황규석은
바이킹 와서 안 됩니다.
네, 이러면 못 들어가죠.
예,
예.
네.
정확한 정찰이 필요한 상황이 왔습니다.
자, 토르 이거 걸렸죠, 아래쪽.
들어왔어요. 예.
예, 토르 찍기 시작했고요.
네.
네, 근데 변수는 단순히 지금 밴시만 생각하고 있다면 토르가 맞겠죠. 하지만 전투 순양함이 나온다? 이러면 토르가 아무리 쌓인다고 한들 전투 순양함을 당해낼 수 없습니다.
예.
네, 그래서 토르에다가 지금 바이킹까지 계속 줄기차게 생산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병력 접었고요.
예, 한 번쯤 내려가서 전태양 선수의 센터 쪽 멀티를 들게 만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예,
자, 내려갑니다.
자, 부랴부랴 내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이제 전투 순양함이 나오고 있어요.
예, 곧 뜨거든요.
네, 떴죠?
떴죠. 예.
이미 한 대 떴고.
아, 그리고 저 밴시 두 기가 정말 눈에 가신 게, 예, 토르가 나오기 전 타이밍에 나갈 수가 없어요.
와, 이러면서 무기고 두 개.
왜냐하면 상대방도 국지방어기 있고 바이킹 많단 말이에요.
네.
이건 그냥 머리에 한번 떨궈서 예, 승부를 좀 봐야 되는데,
자, 사령부를 다수를 짓기 시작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 그리고 내려오고 있는, 아, 다시 올라가네요. 황규석 선수.
네, 와, 경기 내에서 이렇게 한 번의 페이크를 또 주는 전태양 선수네. 이제는 또 경기를 또 길게 갈 생각입니다.
예,
네, 대단하네요.
네, 그러면서 체제를 완전히 전환을 시켜버렸죠.
네. 경기를 그냥 들었다 놨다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오지 않은 경기들을 정말 제대로 자기식으로 플레이를 잘 펼쳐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오히려 이렇게 된다면 황규석 선수도 상대방이 나오지 않는다는 걸 알았으니까 받고 멀티를 하나 더 가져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가스 싸움이에요. 전태양의 가스를 좀 더 빨리 채취하고 있잖아요, 센터 쪽을.
예.
네.
예, 그렇게 되면 황규석 선수도 멀티 욕심은 하나 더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서로 마주보는 멀티를 가져가기 시작하면서
와, 이러면서 완전히
오,
전태양 선수,
우주류.
네,
예, 5시.
예, 지금 우주공항을 두 개 더 늘리고 있거든요.
네.
네, 오,
와.
사령부에다가 우주공항.
이게 예전에 스타1 때 테테전 할 때 이런 식으로 느낌을 좀 했었거든요.
네,
예.
네, 전투 펼치다가 starport 막 올리고 배틀 크루저 미리
예.
네.
준비하는 배틀 싸움.
막 레이스 뜨고 이랬던, 아, 로망이네요.
그렇죠.
자, 배틀크루저 뜨기 이제 다수가 뜨기 시작합니다.
네,
전태양 선수가 정말 지상 병력을 최소한으로 생산을 하고 나서 공중으로 넘어간 터라 황규석 선수는 약간 의미 없는 공중, 그러니까 지상 병력이 됐단 말이에요.
예. 예, 오히려 그러면서 병력이 1시 방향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전태양 선수.
그렇습니다. 황규석 선수도 대충은 좀 알고 있어서 바이킹을 막 4개, 5개씩 막 찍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공중에서 지면 이건 끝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네, 바이킹을 다수 찍어주고 있는 황규석 선수.
황규석도 병력을 조금은 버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인구수를 좀 비우고 바이킹과 맛 전투 순양함을 찍어야 되거든요.
전태양 선수가 먼저 찌르고 들어오네요.
네,
물론.
네.
버리는 거죠, 이거는 일단.
그렇죠. 물론. 예.
전태양도 버리는 겁니다.
네, 갈아주고.
네.
자, 그리고 인구수를 좀 확보하겠다는 생각이고요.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9시 앞쪽, 9시 앞쪽.
네, 센터 쪽도 반짝반짝 센터.
그렇죠.
네, 이것도 그냥 네.
예, 이런 식으로.
여기도 역시 그러면서 역시 황규석 선수도 5시로 병력 보냈고요.
네, 황규석도 이병력 뭐 크게 잡혀도 상관없어요.
예.
네, 견제해줄 수 있으면 견제해주고 아니면 못 돌아와도 어쩔 수 없는 거고.
황규석 선수의 의도는 전투 순양함을 따라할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숫자의 밤까마귀와 밤까마귀의 에너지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서
예.
네.
그러니까요.
어쨌든 전투 순양함은 맷집은 좋지만 화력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유닛이라서 예, 제공권을 확실하게 잡고 나서 전투 순양함으로 넘어가겠다는 생각이네요.
야, 예. 대규모 우주전쟁 공중전 한번 보겠네요.
와, 그렇습니다. 제공권 싸움이 됐어요.
예, 자,
네.
네.
위용을 갖추기 시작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
오, 좋아요. 사거리. 오, 연구가
예.
<laughs>
와.
전태양 선수의 저 센스는
야,
야, 이거는 진짜 연구가 너무 잘 됐는데요?
예.
이런 거 진짜 막, 야, 이거 진짜 스타 1 때 테테전 할 때 그때
그러니까요.
예.
모습이거든요?
그 거리 재기부터 해가지고
네, 가스 한 통을 더 먹느냐 마느냐 막 이런 식의 싸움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 많이 했었는데
예.
네.
와, 향수를 불러일으키네요.
저거 하나 때문에 경기가 많이 뒤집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가스
예, 그런 경우가
네.
한 통 때문에.
예전에 많이 나왔었죠.
자, 배틀과 함께 깨졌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지금 수급이 그러니까 한 통이
네.
와, 바이킹은 더 많이 모으긴 했는데 황규석 선수가 일단 배틀크루저가 있다라는 그런 변수가 있고요.
덜 먹는 거예요.
네, 이것도 조금만 신경 써주면 사령부를 날릴 수 있거든요.
예. 자, 병력 끌고 움직이고 있는 전태양 선수. 빨간 점 여기 무더기로 있는 황규석 선수.
네, 황규석 선수는 인구수를 좀 더 비워야 됩니다. 기갑병, 화염차 다 필요 없어요. 다 버려야 돼요.
예.
예.
미리 왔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워낙 또 기동력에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진군했죠.
자, 서로 예. 그렇죠. 서로 체제는 다 파악이 끝났어요. 자, 일단 탱크 쪽으로 보내놓고 공중병력끼리 마주치세요.
네, 자리 잡고 토르로는 어차피 국지방어기를 깔긴 하겠습니다만 바이킹을 점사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예.
자, 그리고 미사일 포탑.
공성 모드. 자, 공중전 포탑.
국지방어기, 국지방어기,
자, 국지방을 깔고 바이킹은 좀 더 많은데 배틀크루저가 변수예요.
네, 오,
자, 국지방어기 깔고
추적 미사일 터졌고요.
추적미사일. 네, 양에는 황규석이 많거든요. 하지만 전투순양함.
국지방어기. 예.
자, 전투 순양함 맷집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도 맞아도.
네, 사거리 싸움.
아직 미사일 포탑 완성 안 됐고요.
자, 두 대, 세 대, 두 대.
밑에 포탑, 밑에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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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그렇죠.
자, 전투 순양함 거의 몇 개 안 남았는데
아, 예.
예.
와.
그나마 포탑이 조금 더 일찍 완성이 됐더라면
예.
네.
황규석 선수가 이번 싸움에서 이길 수 있었는데 전태양 선수가 정말 이득 볼 것만 보고 다 빠졌습니다.
건설 로봇이
<laughs>
오, 예.
옆구리를 후벼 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공성전차 체면이 말이 아니에요. 체력 45, 42.
아니, 이거 예. 이제 봤네요.
네, 아,
아, 예. 야, 얼마나 떨고 있었겠어요.
용서를 하자.
네.
접는 순간 빠져야지.
예, 좋은,
네, 어찌됐든 이 라인이 지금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렇죠. 이 가운데 지금 후벼 파놓고 있거든요.
네, 여기를 지금 걷어내지 못했단 말이죠.
네, 좋은 자리를 선점하긴 했습니다만 미사일 포탑의 숫자가 많지 않아요.
그렇죠. 오호, 오호.
와.
예,
화염기갑병.
네, 배틀크루저가 더 오기 전에 근데 미네랄이 아직 많지가 않네요, 황규석 선수가.
예.
예.
막 미사일 포탑을 미친 듯이 건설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는 아닙니다.
저건 어차피 빼야 되는 병력입니다. 이거 미사일 포탑 3개 그냥 깨버리면 돼요.
네.
전태양은 지금 깨고
예.
네, 전투 순양함.
탱크 다 잡겠죠.
네, 더 많이 이 정도면은
예, 야마토까지 있으니까.
자, 꾸준하게 지금 병력 맞바꿔주고 있는 황규석 선수.
네. 아, 이렇게 되면 탱크도 다 잡히거든요.
이건 안 되죠. 네.
그래서
네, 탱크 적극 도망가야죠.
아까는 바이킹 숫자가 더 많았기 때문에 좀 싸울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빼는 게 맞고요.
네.
차라리 병력을 우회해서 전투 순양함이 약간 느리잖아요.
자, 네.
오른쪽에 있는 멀티, 세시 쪽에 있는 멀티를 깨는 게 더 좋을 선택입니다.
네, 공이방위업이 되어 있는 배틀 크루저 전투 순양함.
네.
네, 현재 저 광물의 차이는 전태양 선수가 사령부를 너무나 잘 늘려줘서 지게로봇이 더 잘 떨어집니다.
네.
그런 어떤 상황적인 판단, 자원이 쌓일 때마다 사령부로 바꿔주는 이런 식의 플레이가 좋았기 때문에 자원난에 허덕이는 황규석 선수가 될 수밖에 없었고요.
네. 자, 이제 오히려 한시 지역 가다 마네요.
예, 전투 순양함 7기예요.
네.
7기.
병력을 조금 더 뽑아야 되는 황규석 선수입니다. 전태양 선수는 꽉 찼고요. 꽉 찼기
예.
네.
때문에 라인을 조금 더 위로 올리면서 오른쪽 지역을 다 점령할 수가 있는 상태가 됐고요.
네.
광물이 너무 없어요, 황규석 선수가.
네.
미네랄 300대를 보여주고 있는 황규석
자, 올라가요.
예, 전면전은 무조건 피해야 되고 아까 그 가스 깨진 것도 복구를 못했거든요.
선수. 네.
네.
자, 배틀이 그 전투순양함 뒤에서 버티고 있으니까
예.
이거 멀티 하나, 예, 이제는 멀티 하나하나 황규석 선수가 없어지는 게 되게 뼈 아프거든요.
든든하네요.
네.
자, 불을 뿜기 시작하는 배틀 크루저 전투순양함.
이제는 지켜야 됩니다, 멀티. 그냥 내주는 멀티가 돼서는 안 돼요.
예.
싸우기가, 하지만 싸우기가 035
자, 국지방어기 깔고!
국지방어기가 8방, 오!
국지방어기 깔리고 밤까마귀.
8방 깔든지 8방을 깔아버려야죠, 8방을. 근데 에너지가 없나요, 국지방어기?
자, 날아가요!
오!
자, 국지방어기 도움을
아우, 예, 잘 뺐는데.
네.
받고 있긴 합니다만,
근데 바이킹이,
밑에 포탑.
자, 전투 순양함이 2대 남았고
바이킹이 더 많아요.
네.
전태양 선수가.
컨트롤.
자, 추가로 더 왔고요.
배틀, 네, 배틀 잡았고 뒤를 잡기 시작하고 있는 황규석 선수.
네.
근데 이거 어디 올라가나요?
아, 근데
지금 1시에 멀티 있는 줄 알고 올라가나요?
아니, 언덕 위에 탱크, 언덕 시즈.
네, 아예 이쪽에.
예, 예, 그쪽 언덕 공성 모드 하면 되니까.
네.
네네, 지형 파악은 잘하고 있는데 그때 밑에 역시 따라가고 있는 황규석 선수.
자, 좋은 자리 잡고.
자, 배틀 크루저가 확 무너졌거든요.
예.
아, 자리 잘 잡았어요.
그러니까 전투 순양함이 무너지는 거 잡는 것 자체는 좋았지만 그 이후에 자신이 꺼낼 수 있을 만한 카드가 없다는 게 황규석 선수 굉장히 뼈 아프고요.
예. 예.
네.
예, 반면에 전태양은 제공권에서 약간 밀리는 듯 해 보였지만 말이 안 나오네요.
네.
예, 상대방의 멀티를 좀 말려주면서 가스난에 계속 허덕이게 하면 자신은 올멀티.
네.
예.
지금은 멀티만 못하게끔 하면 돼요, 전태양 선수는요.
예, 정말 제대로 요충지를 잡은 거예요, 전태양 선수가.
네, 가스를 미네랄 2000대, 가스 500대를 보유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
네. 와, 자원 차이 너무 많이 나고 있거든요.
네, 내려오는데요.
예.
네.
지상부끼리의 맞닥뜨림.
그냥 저기에 알박기 병력이라고 하죠.
예.
병력을 박아두기만 하더라도 황규석 선수는 저 병력을 잡기 위해서 병력을 더 써야 됩니다.
네.
자, 근처까지 내려오고 있는 황규석 선수.
그렇습니다. 네. 아, 자원을 채취를 해야 되는데,
알바끼.
네.
네, 이쪽 멀티를, 자, 이쪽 멀티라도, 아이고, 갇혔어요. <laughs>
어우, 쟤는 우리 팀인가 적군인가?
으흐.
아니면 저 안에 타인을 뭐 어떤, 예, 썸이 있을 수도 있고요.
네. <laughs> 자, 왔어요.
네.
또 떴습니다.
근데 이게 이걸 완전히 날리지 못하는 그림이 된다면 전태양 선수는 어차피 지금 자원이 많아서
행성요새. 네.
네.
네, 즉 이 확장 기지를 깬 데서 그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다시 또 12시 반지역을 가져가는데 그쪽으로 파란색이 또 몰려갑니다.
네. 자, 여기를 깨고 적어도 오른쪽 한시적
행성요새는 깨질 것 같고요.
네.
멀티는 황규석이 점령을 해야 돼요.
네, 어차피 전태양은 밑에 5시 쪽 세 곳이 다 돌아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럼 황규석도 상대방의 멀티를 날린과 동시에 자신이 멀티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견제를 당하면 네.
그렇죠.
오히려 공격을 받고 있죠 지금.
동수를 가져가야 되는데 한시는 지금 비어있는 상태고 암흑이고.
네. 아니면 같이 5시를 다 날리던가
네.
네.
아니면 한시적을 먹던가 두 개 중에 하나는 해야 되겠죠.
아, 메카닉 병력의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밴시가 아무리 두들겨도 전차가 깨지질 않네요.
네. 그리고 또 어떤 더 배틀크루저 또 5대를 보유하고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아유, 네.
네, 자원이 많아서 아, 한번
네. 이게 다 완전히 마음대로 드나들고 있는 공성전차. 자, 만만치 않게 항전을 하고 있는 황규석 선수이긴 합니다만은.
자, 여기 빨리 깨고 올라가야 되는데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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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배틀크루저 전투순양함!
많아요. 국지방어기, 추적 미사일, 자살 특공대.
자, 여기서 병력이 줄어. 자, 그런데 여기서 병력 얼마만큼 남기느냐인데
네,
아, 예.
맞바꾸기 하면 황규석 선수는 좋지가 않죠.
네, 무조건 압승을 해야 됩니다, 황규석은.
그렇습니다.
네.
압승을 하고 이걸 밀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네,
병력 많이 남긴 전태양 선수고요. 자원도 많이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아, 어찌됐든 배틀이 한 개라도 살아남으면 뺄 수밖에
네.
네,
없어요. 자, 이거 양방에서
다 먹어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제압하고
그런데 배틀은 전투 당하면 예.
네, 숫자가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반반 싸움을 해주면 황규석은 미래가 없습니다.
아우, 예. 제압이 안 되네요.
자, 쫓기고 있는 황규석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이 순간에도 전태양은 많이 먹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진격을 허용해 만드는 황규석 선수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전태양 선수 빨간 점이 내려갑니다.
아, 자원이 없어요.
이게 아플까요?
자원이 없어요, 자원이.
예, 그렇죠.
네,
자원의 미네랄 100대 가스 100대를 기록하고 있는 황규석.
네, 이러니까 서로 죽는 이 그림은 전태양 선수가 환영하는 그림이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넌 돈이 없잖아, 살 돈이.
그렇죠. 어차피 뽑으면 그만이니까. 근데 황규석은 하나하나 잡혀나가는 게 좀 마음이 아픈 상태입니다.
예.
네, 얼마나 전태양이 잘 물고 늘어졌냐면 1시 쪽 이제서야 가스 짓고 있죠.
아, 예.
9시 쪽 가스 아직도 못 캐고 있어요.
9시 그 알밖에 한 거요.
네.
탱크한데 여기 가스 포격.
네.
네, 보통 여기 시야확보가 안 되면 바로 가스를 지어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만큼 정신이 없었던 황규석인 거죠.
아, 진짜. 예. 예. 그러니까 명당을 그러니까 맵 파악이 전태양 선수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자, 배틀 왔죠.
자, 왔어요.
전투순양함.
먹지 마라 이거죠.
네, 밤까마귀도 없고요.
네.
자, 그래서 전투 수양에 함께 있는 가운데 멀티를 치고 있는,
바이킹에서도 밀려요, 지금은.
그렇죠.
아, GG.
기대 에이스 결정전을 예약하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네, 확실히 전태양 선수가 6전 6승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종족을 가리지 않는 정말 다재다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성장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에이스 결정전에 이영호 또는 전태양 그 어떤 선수가 나와도.
에.